순돌아, 형 지금 나갔다 나 깜짝 놀랬다. 응? 지금 밖에는 막 장난이 아니야. 응? 산책은, 산책은 잠시 좀 뒤로 미뤄야 되겠어. 응? 응? 산책, <laughs> 산책은 잠시 미뤄야 되겠어. 밖에 날씨가 너무 뜨거워. 응? 산책은 잠시 미뤄야 되겠어. 알겠어? 너무 뜨겁다고. 그냥 집안에서 순돌이 저 미모나 가꾸면서 있어야 되겠어. 응? 순돌이 저 빗질이나 하고 이러면서 보내야 되겠어. 아이, 이쁘다. 머리가 많이 자랐어, 순돌이. 응? 이제 묶어도 되겠어. 응? 머리 묶어도 되겠어. 으이구, 머리 묶어도 되겠어. 짜잔. 짜잔. 아이, 하지 마. 머리 묶지 마. 응? 야, 기분 나빠? 알았어. 알았어, 안 묶을게. 알았어, 안 묶을게, 안 묶을게. 가만히 있어봐. 이, 여기, 여기 뭐 묻은 것만 좀 빗자. 응. 아이, 이쁘다. 고기 맛있었어? 엄마보다 저 순돌이가 더 먹은 것 같아. 응? 하여튼 저 날 좀 풀릴 때까지 너무 이렇게 산책 안 간다고 엄마 미워하지 말고. 큰일 난다고. 이럴 때 나가서 철푸덕 주저앉는다고, 순돌이. 응? 철푸덕 주저앉아, 철푸덕. 순돌이 작년에도 철푸덕 주저앉았잖아. 응? 올해도 철푸덕 주저앉아. 지금 나가면 큰일 나요. 일사병 걸려. 알겠어? 알겠어? 쉬는 데서 쉬고 있어. 엄마 아빠랑 놀고. 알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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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네?